안녕하세요, 빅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12월 31일, 이제 2024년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리얼. 그래서 2025년을 기념하여 여러분께 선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계정 그냥 평범한 만렙 계정처럼 보이지만 무려 용용무제가 탑재되어 있는 레전드 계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실수로 열매를 먹더라도 언제든지 쌈뽕 한용으로 변신이 가능하죠. 맞습니다. 저는 2025년 새해 기념으로 바로 이 계정을 나눔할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오늘 저녁 새해 기념으로 하는 방송에서 새해 카운트를 같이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돈으로만 모든 걸 해결하려 하고 재미로만 보던 시청자들을 떠나게 해서 죄송합니다. 편집하기 귀찮아서 방송 켜두고 구독자만 빨아서 죄송합니다. 새해에는 재미로만 승부하는 빅프가 되겠습니다. 다들 올 한 해 이루고자 하는 것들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